안녕하세요. 정치유감입니다. 저쪽 동네 국민의힘 아주 그냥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난리 부르스를 치더니만 드디어 대선 후보 결선 진출자 두 명이 가려졌습니다. 누군지 아세요? 김문수 대 한동훈입니다. 저는 솔직히 자백하자면 홍준표 한동훈이 될 줄 알았는데 뭐 다 개밥의 도토리라 할지라도 개중에 김문수가 살아남은 걸 보니 더 확신하게 되네요. 노안으로 의식도 없이 겨우 숨만 붙어서 삶을 연장하는 코마 상태의 정당이라는 걸요. 아니 이게 무슨 뭐랄까 설명하기도 쉽지 않은데 구관이 명관이라더니 재활용 센터에서도 에이스 결정전 같은 걸 하네요. 한 명은 탄핵 반대를 광신도처럼 외치던 솔직히 말해서 용도 폐기된 지 한참 된 좋게 말해서 올드보이, 나쁘게 말해서 one of 아스팔트 구구 할배 아닙니까? 다른 한 명은 뭐 아시잖아요. 자칭 법과 원칙 수호자라면서 정작 윤석열 파면 전에는 오물통 엑기스 부부를 보고도 한마디도 못하던 놈 아닙니까? 어쨌든 깡패인지 정치인인지 모를 버럭 홍준표랑 또 간만 보다 끝난 안철수는 광탈했어요. 특히 홍준표는 30년 정치 인생 졸업한다고 쿨한 척 퇴장했는데 에이 설마 그대로 은퇴가 가능하겠어요? 수사 받아야지 수사. 한 트럭이야. 또 뭐 심심하면 SNS에 막말 싸 지르면서 기웃거릴 거 안철수 마냥 제 손모가지 겁니다. 자, out of 안중이긴 한데 어쨌든 국힘 결선 김문수랑 한동훈 누가 이길까요? 사실 누가 이기든 뭐 우리 알바도 아니고 눈에 보이지도 않아. 이재명 후보가 그려나가는 큰 그림이 너무 흥미로워서 여기가 팝콘각이란 말이야. 자기들 경선 흥행 어쩌고 저쩌고 때문에 그렇게 길게 뺐는데 길어지니까 더 초라해 보이는 거 저만의 착각일까요? 어차피 당선될 가능성 0에 수렴하는 그들만의 리그인데 그래도 저쪽 생태계를 알아야 우리 전략도 나오니까 한번 봅시다. 김문수는 뭐 떨어져 나간 홍준표, 안철수 표까지 자기가 다 주워 담아서 위대한 보수 승리 어쩌고 헛소리 시전 중이고, 한동훈은 또 특유의 그 느끼하고 가증스러운 꾸러기 표정으로 어이구 홍준표 선배님, 안철수 선배님 많이 배웠습니다. 김문수 후보님은 내 동반자, 손잡고 이재명 찢어 발깁시다. 이지랄 떨고 있어요. 홍준표를 아주 그렇게 오체분시 해놓고 토 나오는 줄 알았습니다. 안철수랑 이준석이랑 포옹하는 것 이상의 역함이었네요. 아주 그냥 가증스러움에 극치를 달립니다. 근데 속으로는 서로 저 새끼 내가 반드시 제끼고 올라간다 칼 갈고 있겠죠. 근데 여기서 진짜 꿀잼 포인트는 홍준표의 퇴장 소감이에요. 30년 정치 인생 오늘로 졸업한다. 정말 고맙다. 시민으로 돌아가 편하게 살겠다. 내 역할은 여기까지다. 이러면서 정계 은퇴 코스프레를 시전했습니다. 야, 이번엔 진짜 은퇴하냐? 하긴 뭐 대선 후보로 세 번이나 나와서 한 번은 민심한테 깨지고 한 번은 당심한테 깨지고 3세판 다 말아먹었으니 쪽팔려서라도 그만둘 때 됐죠. 그동안 홍카콜라니 뭐니 하면서 젊은 척, 센 척, 온갖 똥폼 다 잡더니만 결국은 꼰대 막말로 이미지만 남기고 이렇게 초라하게 퇴장하네요. 잘 가시고 제발 다시 보지 맙시다. 근데 또 모르죠. 나중에 국가가 나 홍준표를 다시 부른다. 이지랄 하면서 슬그머니 기어 나올지. 정치하는 놈들, 특히 저쪽 늙은이들 말은 믿는 거 아닙니다. 아름다운 퇴장은 무슨 그냥 추한 퇴물 인증이죠. 자, 그래서 이 김문수 vs 한동훈 폐급들의 결승전, 이게 그냥 평범한 경선이 아니에요. 아주 그냥 지저분하고 추악한 피 터지는 진흙탕 싸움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뭐 때문에? 탄핵 때문에. 김문수 어떤 인간입니까? 태극기 부대 할배들 앞세우고 탄핵 무효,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광광대던 뼛속까지 반탄핵 좀비 아닙니까? 윤석열 똥꼬가 닳도록 핥던 대표적인 수구 꼴통이죠. 반면에 한동훈은 탄핵 찬성표 던져놓고 경선 과정에서는 나는 원래 친윤, 윤석열 정신 계승, 아주 그냥 낯짝 두꺼운 배신자이자 카멜레온 같은 위선자 놈이에요. 그러니까 이번 결선을 제 식으로 정리를 하면 박근혜 키즈 흉내내는 틀딱 좀비 대 박쥐 같은 배신자 코스프레의 역대급 환장 매치인 셈이죠. 이야, 부럽다. 투표할 맛 나겠다. 근데 이제 제가 보는 결선 투표의 포인트가 뭐냐면, 특히 당원 투표 50%가 있잖아요. 아직도 박정희 무덤 파서 인공호흡 시키고 싶어하는 탄핵 무효 빽거리는 그 대가리 깨진 강성 당원들, 얘네들 표심이 어디로 갈지가 완전 관건이에요. 김문수가 이걸 노리고 벌써부터 우리 덕수 형님 함께 합시다, 준석이 저놈 더 끌어들여서 반명 빅텐트 쳐야 합니다. 곧 질질 짜면서 매달리고 있습니다. 꼴에 지 혼자 힘으로는 잽도 안 되는 거 아니까 어떻게든 새 불려서 비벼보겠다는 거죠. 젊음과 잔머리는 반비례인가요? 아주 잔머리만 기가 막혀요. 근데 한동훈 이 자식은 꼴에 또 튕겨요. 지가 뭐라도 되는 줄 알고. 단일화? 지금 그딴 거 얘기할 때 아님. 경선에서 이길 자신 없는 놈들이나 하는 소리 이러면서 아주 그냥 센 척 쿨한 척은 혼자 다 하고 있습니다. 이야, 어디서 약을 팔어? 너 지금 지지율 꼬라지 보면 그런 말 안 나올 텐데. 겉으로는 여유 있는 척 하지만 속으로는 오만 가지 경우에서 따져가면서 똥줄 타고 있겠죠. 아, 덕수 저 영감탱이가 진짜 나오려나? 나오면 표 갈리는 거 아냐? 안 나오면 김문수한테 가려나? 이 씨발 어떡하지? 아주 그냥 머리 터질 겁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두피열의 상승은 탈모에 치명적인데, 꼴에 지들끼리 수준 맞는 간제비 눈치 게임 하는 거 아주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자, 이렇게 저쪽 동네는 자기들 밥그릇 싸움 하느라 내분 직전인 와중에 우리의 프로 매국노 걸어다니는 시한폭탄 한덕수, 얘는 또 아주 조용하게 하지만 거대하게 대형 사고를 치고 있었습니다. 진짜 잠시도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이 왼수 같은 놈. 여러분, 한덕수 이 영감탱이가 헌재한테 9대0으로 두들겨 맞고도 정신 못 차렸다고 했죠. 이번엔 공수처 검사 임명을 자그마치 7명이나 1년 가까이 뭉개고 있다가 결국 보다 못한 변호사님이 고소해서 직무유기 혐의로 경찰 수사선상에 올랐다는 소식입니다. 와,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뻔뻔함이 아주 그냥 에베레스트 정상 찍을 기세입니다. 공수처가 어떤 곳입니까? 살아있는 권력. 특히 검찰 같은 놈들 비리 잡으라고 국민들이 만들어준 곳이잖아요. 근데 검사 정원 25명 중에 지금 11명이나 비어있어요. 인력 부족으로 허덕이고 있는 겁니다. 공수처 인사위에서 작년 9월, 올해 1월에 실력 있는 검사 7명 뽑아서 이분들 임명해 주세요 하고 올렸는데 윤석열이가 뭉개다가 파면됐고 그 뒤를 이은 권한대행 한덕수도 지금까지 아 몰랑 바빠 이지랄 떨면서 임명을 안 하고 버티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 새끼가 왜 그랬을까요? 대가리에 우동사리만 든 게 아니라면 이유가 뻔하죠. 공수처가 지금 뭐 수사하고 있습니까? 채상병 사건, 수사 외압 의혹, 12.3 불법 계엄 사건 다 윤석열이랑 그 밑에 놈들 목숨줄 달린 사건들 아닙니까? 이거 수사 제대로 못하게 방해하려고 일부러 검사 임명 안 하고 공수처 식물 상태로 만들어서 시간 끌려는 더럽고 치졸한 속셈 아니겠냐고요. 아주 그냥 뻔뻔한 수작입니다. 자기들 밥그릇 챙기는 헌법재판관 알박기는 그렇게 국정안정 핑계대면서 번개처럼 밀어붙이고 지랄 발광을 하더니만 정작 국가기관인 공수처가 제대로 일할 수 있게 검사 임명하는 건 바빠서 절차가 이따위 핑계대면서 뭉개고, 이게 바로 저 위선자 놈들의 이중성입니다. 이런 걸 바로 직무유기라고 하는 겁니다. 경찰도 이번 수사 절대 윗선 눈치 보지 말고 저 뻔뻔한 노역에 찌든 영감탱이 반드시 법의 심판대에 세워야 돼요. 아셨습니까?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국민의힘 막장 경선 소식과 한덕수의 환장 콜라보까지 살펴봤습니다. 저쪽 동네는 누가 후보가 되든 탄핵이라는 멍에와 내란 부역이라는 꼬리표를 떼기 힘든 그야말로 답없는 콩가루 집안 싸움 결선을 치르게 됐습니다. 김문수가 되든 한동훈이 되든 저런 수준 낮은 애들이 과연 분열된 보수를 통합하고 중도층의 마음을 얻어 정권을 다시 잡을 수 있을까요? 게다가 이재명 후보가 아예 작심하고 수구 꼴통을 절멸시키는 그림을 그리고 있는 중이라서 저는 단연컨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지들끼리 싸우다 자멸할 거예요. 더 심각한 건 한덕수 같은 구시대의 망령이 여전히 권한대행이라는 감투를 쓰고 앉아서 버젓이 직무유기를 저지르며 국정을 농단하고 있다는 이 끔찍한 현실입니다. 이건 단순히 노인네의 노용 문제가 아니라 파면된 내란 세력의 잔당들이 여전히 대한민국의 시스템을 망가뜨리고 민주주의를 후퇴시키려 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근데 또 그 자리마저 버리고 대선에 나온다고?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저것들은 우리 사회로부터 확실히 격리시켜야 합니다. 국힘 최종 후보 김문수, 한동훈 누가 돼도 폭망각이겠죠. 그리고 한덕수는 직무유기 수사로 깜빵 가야겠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표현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정치유감이었습니다.